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밸런싱 로봇을 통해서 이제 에이치엠아이와 연결해가지고 이제 밸런싱 로봇을 동작시키면서 그 로봇의 움직임에 따라 X축의 각속도 그리고 가속도 이런 소- 상태 변, 그 변수를 직접 에이치엠아이에 출력해서 알 수 있는 것을 만들었고요. 일단은 저희 만든 과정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밸런싱 로봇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아두이노 소스 코드를 변경을 통해 가지고 에이치엠아이와 연결을 시켜줬습니다. 사용되는 거는 이제 에이치엠아이 그 Modbus 모듈 사팔오 알에스 사팔오 통신 툴을 사용했고요. 그리고 기존의 그 엠피 육공오공 자이로 자이로 센서 이거 보이시나요? 예, 이쪽을 이걸 통해서 이 움직임을 통해서 이제 그 변수를 보이시는 어, 그 에이치엠아이 통해서 이제 확인이 가능 확인이 가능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시험 시동 영상을 시험 영상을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보이시는 게 그 소스 코드고요. 소스 코드를 동작시키면 네, 네, 동작시켰고요. 네, 네, 변경 따라서 지금 변수에 따라서 네, 수치가 변, 그 각 속도에 따라서 수치의 변화가 주어진 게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변, 네, 이렇게 변동이 되고 동시에 그 이렇게 밸런싱 로봇 동작되면서 변수가 움직이는 게 이 로봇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